참된 나를 보고 꿈을 키우는 행복한 대전 맹학교.
눈이 점점 나빠져서 맹학교를 보낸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아이 교육을 포기한 거 아니냐는 말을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점점 밝아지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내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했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여느 학교처럼 수업을 알리는 종이 울렸습니다. 평범한 학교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곳은 시각장애 학생을 교육하는 특수학교인데요. 천구백오십삼 년 시각장애 학생들의 교육을 위해 문을 연 이곳은 유치원에서 고등학교에 이르는 정규교육 과정은 물론 중도 실명인을 위한 의료재활과 전문대학 수준의 전공과 과정까지 운영할 만큼 부쩍 성장했습니다. 그 성장의 원동력에는 학교의 끊임없는 노력이 있었는데요. 영유아에서부터 장애 특성을 고려한 수준별 학습, 스마트 교실 구축을 통한 맞춤형 보조공학 활용 교육, 지역사회와 연계한 직업 재활 교육은 물론 원어민과 함께하는 영어 전문 교실을 운영해 세계화에 맞는 인재 양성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을 버티던 학생들이 내일을 기다리고 자신의 재능과 꿈을 찾아가는 기적과도 같은 변화. 특히 이런 변화는 일반 학교를 다녔던 아이들에게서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 학교에서는 공부하기도 싫고 적극적이지 못했어요. 그런데 대전 맹학교에서 생활하다 보니 공부도 재밌고 친구들도 도와주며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게 되었어요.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받고 차가운 눈초리에 학업을 일찍 포기했던 아이들. 그리고 학교 부적응으로 이어지는 악순환. 대전 맹학교를 찾은 학생들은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솔직히 유쾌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한 이 학생은 어느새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우등생이 되었고 미래의 꿈을 찾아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전국 시각장애 학생은 이천이십육 명으로 조사됐지만 미처 발견하지 못한 학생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을 거라는 안타까운 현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소중한 우리 아이들은 오늘도 학창생활의 우정 대신 남몰래 상대적 박탈감과 소외감만 키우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어, 처음엔 일반 학교에 보냈었거든요. 잘하고 있겠지 하고 믿었는데 수업 시간에 우두커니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미어지더라고요. 이게 아닌데 했죠. 그때 우리 아이가 조금 다르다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 어떤 학교가 도움이 되는지만 생각했어요.
우리는 아이들이 어떻게 이토록 밝아졌는지 알아보기 위해 대전 맹학교를 좀 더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시력 정도에 맞는 맞춤형 설비로 교실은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고 전 교실 무선 인터넷망 구축, 스마트 교실을 활용한 학습 시스템으로 학생들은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배려가 돋보이는 곳은 또 있는데요. 바로 누리샘 도서관입니다. 일만여 권 이상의 점자책과 녹음된 도서로 가득한 이곳에서 학생들은 마음의 양식을 쌓으며 올바른 인성을 지닌 어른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 학교로는 전국 최초로 청소년 비즈쿨 운영학교로 선정된 대전 맹학교는 학점은행제 수강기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고등학교에 이은 삼 년간의 전문 과정을 통해 백여 명의 일요 전문학사를 배출하여 학생들의 창업과 직업 안정에 힘쓰고 있습니다. 안락한 휴식을 제공하는 기숙사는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뿐 아니라 학생들의 여가 활동을 위한 편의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수학교 최초로 학교 내 대안교실 운영학교로 선정된 대전 맹학교는 단체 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해소하고 리더십을 키울 수 있는 차별화된 프로그램은 물론 교내외 방과 후 학습, 동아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건전한 인격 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각장애 학생들로 구성된 난타와 사물놀이패는 매년 전국대회에서 상을 휩쓸며 그 저력을 자랑하고 스포츠 분야에서도 국내 및 국제대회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곳을 거쳐간 수많은 대전 맹학교 선배들은 학교를 생각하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다고 합니다.
대전 맹학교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에게 삶의 원동력을 불러일으킨 소중한 보금자리였습니다.
대전맹학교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본받아 제자들을 사랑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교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맹학교에서 많은 선생님들의 가르침에 의해 제가 더 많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영어로 장애를 말하면 disability잖아요. 네, dis를 빼면 ability잖아요. 그래서 장애에 초점을 두지 말고 그 어빌리티에 초점을 맞춰서 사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졸업 후 학생들의 소식을 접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송미경 선생님. 대전 맹학교 출신으로 점자를 배우며 교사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심정을 누구보다 더 잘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도와주고 싶어요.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시각장애 학생들에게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전 맹학교 역시 일찍이 저시력 교육지원센터를 개설하여 맹학교뿐 아니라 일반 학교에서 특수교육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는 대전시청각장애 특수교육지원센터로 지원 영역을 확대해 중부권 시청각 장애 학생의 통합교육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청소년기의 삶의 질은 매일 가는 학교 안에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의무가 아닌 의지를 심어주는 학교. 우리 아이들의 따뜻한 울타리. 모든 아이들이 행복해지는 기분 좋은 상상. 미래의 빛이 되어주는 학교. 대전 맹학교입니다.